이제 내가 생각하는 게 이제 제일 핵심되는 게 뭐냐면, 과거에는 기독교인들이 사회 수준이 다 높았거든요. 교육도 받고 새로운 문화도 알고 높았으니까 일반 국민들이 수준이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저 사람들 따라가야겠다, 또 저렇게 돼야겠다. 그때는 희망을 줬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 지나고 나니까 교회가 교회주의에 빠졌다고 할까요? 교회에 만족하고 있는 동안에 더 성장을 못하고 사회가 더 성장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를 안 간다고요. 그 나도 이제 내 손주들 이제 가만 보면 교회 가야겠다 해서 의무적으로 가긴 가는데 교회 가서 뭐 배웠다, 깨달았다, 그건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기독교가 희망이 없죠. 근데 한완상 교수가 이제 정치계에도 관심 가지고 있으면서 사회학 한 분이거든요. 그분이 숭실대학에서 나오는 사회과학 연구 책에 영락교회의 의식구조를 조사했거든요. 조사했는데 그분이 뭐라 그러는 거 아니, 지금까지는 영락교회 교인 수준이 사회보다 높은 정도였다고, 그 희망이 있었다고. 그런데 이제는 영락교회보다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이 나왔다고. 그러니까 성장할 사람을 성장 못하게 만드는 기독교가 되면 안 된다고, 희망이 없다고 그래요. 난 이건 상당히, 상당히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연세대학교 떠나고 그러니까 한 이십, 이십오 년쯤 전인가요? <clears throat> 연세대학교 교목실장을 만나서 <clears throat> 무슨 얘기하다가 우리 연세대학교 들어오는 신입생 가운데 크리스찬이 몇 프로가 되느냐 그랬더니 이십팔 퍼센트라 그래요. 그럼 그 애들이 졸업할 때 되면 크리스찬 되는 학생 수가 몇 프로가 되냐니까 삼십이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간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 퍼센트만 해도 다행이죠. 어, 그랬거든요. 근데 뭐라는 거니? 근데 교수님 사 퍼센트 가운데요, 오십 퍼센트가 천주교로 가요. 그래요. 개신교 대학인데 천주교요. 나보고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그래요. 그 내가 그랬어요. 우리 젊은 학생들 쭉 볼 때에 김수환 추기경 같은 분을 보면 교회 가야겠다. 저런 분이 지도자려면 따라가야겠다 하는데, 개신교회는 어느 목사님 같이 되면 좋겠다고 하는 지도자가 없다고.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성장할 사람을 성장 못하게 하게 돼요. 근데 나도 제일 그, 이따만큼 걱정하는 때가 언젠가 하니, 강남의 큰 교회 가면 중고등학교 가르치는 교사들이 많아요.
그분들한테 뭐 이제 강의를 해주거든요. 놀라운 건 뭔고 하니 그저 목사님의 설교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 밑에 교회 중고등학생 지도하고 있거든요. 목사님 설교 밑에 있어요. 나는 중고등학교 다닐 때에 독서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나는 신앙을 가질 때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로 신앙 가진 게 독서로 가졌거든요. 그런데 난 그렇게는 안 자랐거든요. 그런데 다 거기 보면 기독교 대학의 연대 이 대 출신들이거든요. 저거 이 대 연대 출신들이 목사님 수준 밑에 가려가지고 그 이상 못 올라가면 교회 안 다니는 학생들이 젊은이들이 자꾸 올라가면 저거 어떡하는가 말이죠. 이제 그런 면에서 기독교 희망이 있는가 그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지금은 많이 좋아졌죠. 많이 좋아졌는데 교회주의에 빠져서 기독교의 목적이 뭔가 하는 걸 자꾸 교회 가면 잃어버려요. 에, 그 내가 그저께도 우리 대학교에서 그랬는데 내가 중학교 상급반이 되면서 제일 뜻밖인 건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한 번도 교회 걱정한 길이 없다고. 큰 교회 뭐 성공하는 교회 뭐 그거 없다. 근데 내가 교회 다녀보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교회 걱정이라고. 찬양 잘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니고 뭐 어떻고 교회라고. 그래서 이게 아닌데. 그럼 예수님은 왜 교회 걱정을 하느냐? 전부 하늘나라가 돼요. 그러니까 목적은 하늘나라에 있고 교회는 하늘나라에 가는 그 과정인데 여기서 끝나니까 희망이 있는가? 사실 걱정이죠. 사실 희망이니까. 이제 그렇게 되고 나니까 자꾸 지성인들은 내가 교회 다닌다 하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게 돼요. <laughs> 얼마 전에 어떻게 강연 끝내고 오는데 서울대학 교수하고 같이 오는데 선생님도 장로는 장로입니다. 그래요. 그 교수 현장에 장로라고 말 못한다고 말이죠. <laughs> 그 나보고 김 교수님이 장로님이세요? 그래서 난 장로 못 됐다고. <laughs> 그저, 그저 그렇지 않으라고 그러는데요. 에, 이제 그런 거, 그 이제는 그건 좀 없어졌죠. 제일 나쁜 건 그, 에, 교파 안에 싸우는 거, 교단 싸우는 거. 이제는 좀 좋아졌어요. 예, 좀 좋았어요. 예. 그래서 좀 내 책에 아마 그런 얘기들이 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에, 우리 기독교 장로교, 예수교 장로회가 갈라지는 게 부산 피란 갔을 때거든요. 공산군이 들어와서 나라가 무너지게 돼서 <clears throat> 군경 가족은 공산당 들어오면 다 죽고 크리스찬들은 다 피해받으니까 크리스찬들은 제주도를 보내고 군경 가족은 일본 오키나와를 보내자. 정부에서 이제 그렇게 안을 세웠을 때인데 우리 목사님들 기독교 장로교 예수교 장로하고 싸우는 거 보고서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건 정말 안 되겠다. 그 너무 실망해서 방청하다 나와가지고 어디선가 죽은 자들로 하여금 죽은 자를 장례 지나게 하고 너는 하늘나라의 복음을 증거해라는 음성이 들려와요. 그 날씨도 맑은데요. 어, 그러고서 보니까 아, 이게 주님께서 너 교회 안에 들어가서 저렇게 살지 말아라. 그리고 보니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젊은이 하나를 키우는 것이 교회 병든 젊은이를 데리고 있는 것보다 나아요. 그래서 이제 뭐 성경 바이블 클래스라고 그러죠.